비엠더블유 유월 딱 이 차량들만 보면 된다고? 안녕하세요. 차량 프로모션을 신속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티비의 웅대리입니다. 웅대리가 지난 유월 벤츠의 정규 할인 프로모션에 이어 오늘은 분기 마감 특별 할인이 적용되는 유월에 비엠더블유의 주력 차종에 대한 할인 프로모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차량가를 세세하게 작성하지 않는 이유는 비엠더블유의 특성상 트림별 피원, 피투 등 세부 옵션마다 가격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차량가는 크게 없기 때문에 기재하지 않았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특성상 금융수수료를 견적서상 할인가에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은 즉슨 할인액이 웅대리보다 높더라도 월 납입금액과 차량 총 구매 시 이자는 웅대리가 훨씬 저렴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은 웅대리에게 기존에 받아보신 견적을 첨부해 주신다면 비교 후 저렴한 견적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지난 몇 달간 좀처럼 풀리지 않는 실처럼 꼬여버린 비엠더블유의 할인 프로모션 유월에는 과연 어떻게 변화하였을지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best-selling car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과 M스포츠 패키지는 마찬가지로 육백만 원의 플러스 알파의 할인을 추가적으로 적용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삼공 아이 베이스 모델과 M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마찬가지로 칠백만 원의 플러스 알파의 혜택, 오이삼 티 디젤 모델은 칠백만 원의 플러스 알파의 혜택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넓은 트렁크 공간과 넓은 실내 공간으로 패밀리카로 각광받고 있는 차량이죠. 육 시리즈입니다. 육 시리즈는 이제 곧 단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할인이 엄청나게 올랐죠. 무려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지난달보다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이공 디 디젤 같은 경우에 할인이 천칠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육삼공 아이 모델은 천팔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네요. 한눈에 봐도 할인이 엄청나게 상승했죠. 네, 다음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best-selling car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 요번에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 법인분들이라면 추가적으로 삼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되었죠. 하지만 특정 딜러사에서 요번에 할인을 매우 공격적이게 치고 나왔습니다. 법인 사업자 분들 할인 삼 퍼센트에 플러스 알파의 혜택을 추가 적용 받으셔서 엄청난 메리트를 주고 있는데요. 칠사공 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 할인이 개인 사업자 천육백만 원에 법인 사업자는 무려 이천만 원의 할인이 올라갔고요. 칠사공 아이 가솔린 모델은 천팔백만 원에 법인분들은 이천오백만 원, 약 한 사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상승하였네요. 칠오공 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천구백만 원에 법인분들은 무려 이천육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법인분들이라면 이번에 칠 시리즈 구매하시기 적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엑스 쓰리 차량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보이고 있는 차량이죠. 재고가 없어서 못 사는 차량입니다. 엑스 쓰리 이십 X라인 기준으로는 칠백만 원, 엑스 쓰리 이십 M스포츠 패키지와 프로 모델은 무려 팔백만 원의 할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엑스 쓰리와 마찬가지로 엑스 포 모델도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죠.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엑스 포 이십 X라인은 칠백만 원, 엑스 포 이십 M스포츠 패키지와 프로 모델은 팔백만 원 동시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엑스 파이브 모델입니다. 엑스 파이브 모델 작년 연말 같은 할인은 이제 기대하기 힘듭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할인은 어느 정도 이 선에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엑스 파이브 삼십 디 X라인과 M스포츠 패키지는 동시에 천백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 파이브 사십 아이 가솔린 모델 X라인과 M스포츠 패키지는 천오십만 원의 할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이 할인폭으로 동결될 것 같기 때문에 엑스 파이브 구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이번 달 구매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 식스입니다. 웅대리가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X6 삼십 디 X라인과 M스포츠 패키지는 천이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고요. X6 사십 아이 X라인과 M스포츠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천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엑스 식스도 엑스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동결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세단계 칠 시리즈가 있다면 에스유브이계의 플래그십 모델은 엑스 세븐이 있죠. 엑스 세븐은 등급마다 소폭의 할인율이 차이가 있지만 약 천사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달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하였기 때문에 이번 달 구매 미루지 마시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한 메리트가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웅대리와 유월 비엠더블유의 주력 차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유월도 웅대리는 최저 수수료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 맞춤 플랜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달에 정말 금리가 많이 인하되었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이번 달도 웅대리는 빠르고 투명한 출고와 비교 견적 시에 허위 할인 없는 투명한 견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인 차량 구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차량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 연락처 또는 댓글을 참고해 주셔서 문의 주신다면 웅대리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수입차 브랜드별로 가장 할인 조건이 좋은 탑 텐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